자, 이제 절대부등식에 대한 얘기를 할 건데요. 자, 절대부등식이란 무엇이냐? 자, 미지수에 관계없이 항상 성립하는 부등식, 항상 뭐 참이 되는 부등식이다. 자, 우리 여태까지의 부등식은 자, 미지수의 값에 따라서 변하는 부등식을 많이 다뤄왔다면 이제 절대부등식은 무엇이냐? 미지수에 관계없이 항상 참이 되게 하는 부등식. 그래서 절대방정식 나왔는데 절대방정식이란 말보다 우리 항등식이란 표현이 더 익숙하죠. 그래서 항등식 마찬가지로 x값, 미지수의 값에 관계없이 항상 참이 되는 등식이었고, 절대부등식 마찬가지로 이제 미지수에 관계없이 항상 참이 되는 부등식을 우리 절대부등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예로 나온 게 뭐 a의 제곱은 0보다 크거나 같다. 우리 항상 얘기하죠. 모든 수의 제곱은 항상 0보다 크거나 같다는 거 모두 알고 있을 테고요. 자, 그리고 절대값 a는 그냥 a보다 크거나 같다. 이건 뭐예요? A가 만약에 0보다 작을 때는 절대값 a가 a보다 작겠죠. 하지만 a가 0보다 크거나 같으면 절대값 a랑 a가 이제 같겠죠. 이런 경우를 얘기하는 거고, 즉 절대값 a는 항상 a보다 크거나 같겠죠. 아, 예, 크거나 같은 게 맞죠? 아, 이거 죄송합니다. 이거 부등 방향이 바뀌었네요. 절대값 a가 당연히 그냥 a보다 크겠죠. 왜냐면 마이너스면 이제 절대값 a는 플러스로 돼서 나올 테니까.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죠. A의 제곱이 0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이제 어떤 수의 제곱, b의 제곱도 0보다 크거나 같고 a의 제곱도 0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두 수의 합도 0보다 크거나 같아야겠죠. 예, a의 제곱도 0보다 크거나 같고 b의 제곱도 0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두 수의 합도 0보다 크거나 같다. 자, 얘는 뭐예요? 얘는 그냥 얘는 우리 a 플러스 마이너스 b 전체의 제곱, 이것과 같은 식이죠. 즉 이것도 그냥 a 플러스 b 또는 a 마이너스 b를 하나의 식으로 본다면은 그냥 하나 어떤 수의 제곱은 0보다 크거나 같더라 같은 뜻이니까 당연한 얘기죠. 그리고 이제 이 식 같은 경우는 사실 뭐 크게 생각을 안 하셔도 되는데요. 그냥 이제 얘를 얘기하자면 양변에 2를 곱해주면, 자, 다시 쓸게요. 2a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2ab 플러스 2b제곱은 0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죠. 얘 약간 변형시키면 우리 a 플러스 b, a 플러스 마이너스 b의 제곱 이렇게 바꿔줄 수 있고 플러스 a제곱 플러스 b제곱이죠. 즉 어떤 수의 제곱끼리의 합이니까 당연히 0보다 크거나 같겠죠. 이것도 이제 두 번째, 세 번째 식하고 같은 내용이니까 크게 문제가 안 될 거고요. 이 식 같은 경우도 약간 변형을 시켜야 되는데요. 자, 밑에 식도 한번 다 2를 곱해주면, 자, 2a제곱 플러스 2b제곱 플러스 2c제곱 마이너스 2ab 마이너스 2bc 마이너스 2ca는 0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겠죠. 이 식 좀 변형을 시키면은, 자, 2a 마이너스 2ab 있으니까 우리 a제곱 마이너스 2ab 플러스 b제곱 이렇게 바꿔줄 수 있겠죠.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2bc 있으니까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2bc 플러스 c제곱 이렇게 바꿔주고요. 마지막으로 마이너스 2ca 있으니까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2ca 플러스 a제곱 이렇게 바꿔줄 수 있겠죠. 그러면은 2a제곱도 a제곱 a제곱 있고 2b제곱도 b제곱 b제곱 c제곱 c제곱 다 있으니까 얘네 변형시키면 어떻게 돼요? a 마이너스 b 전체 제곱 플러스 b 마이너스 c 전체 제곱 플러스 c 마이너스 a 전체 제곱은 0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겠죠. 이것도 당연히 성립하겠죠. 어떤 수의 제곱끼리의 합이니까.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죠. 이제 a는 0보다 크거나 같고 b는 0보다 and니까 그리고죠. b는 0보다 크거나 같을 때, 자, 루트 a 플러스 루트 b는 이제 루트 안에 a 플러스 b를 한 것보다 이제 크거나 같다. 얘도 당연한 식이고요. 절대값도 마찬가지죠. 그냥 절대값 따로따로 해준 게 이제 합쳐서 절대값 한 것보다 낫다. 마이너스도 마찬가지고요. 자, 그럼 이제 절대부등식 맞춰서 우리 문제 한번 풀어봅시다. 보시면, 자, 주어진 부등식이 항상 성립하도록, 항상 참이 되도록 하는 정수 A의 개수를 구하라 라는 거죠. 자, 이 식 우리 한쪽으로 넘겨서 좀 정리를 해보면은, 자, a-1 전체 x제곱 그리고 플러스 a-1의 x 그리고 플러스 3 이렇게 되겠죠. 얘는 0보다 크다 이렇게 하면 되겠고, 자, 이 주어진 부등식이 항상 성립하고 싶대요. 이 경우에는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우리 지금 얘 2차함수 형태니까 이제 아래로 볼록한 포물선을 그린다는 거 알 수 있죠? 자, 이렇게 포물선을 그려야 되는데 얘가 항상 0보다 크고 싶다, 0보다 크면 좋겠다 하는 거니까 뭐예요? 이렇게 돼야겠죠? 즉 x축과 만나는 교점이 없어야겠죠? 따라서 얘가 항상 성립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된다? 교점이 없다. 즉 근이 없다. 자, 우리 근이 없을 때 어떻게 해요? 얘네 판별식 써서 0보다 작다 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판별식 한번 써줄게요. B제곱 마이너스 4ac a-1 곱하기 3 하면 되겠고, 얘가 0보다 작다 해주면 되겠죠? 전개해주면 a제곱 마이너스 2a 플러스 1, 자, 마이너스 12a 플러스 12a, 12 이렇게 되고 0보다 작다 이렇게 되겠죠? 자, 정리 좀 합시다. a제곱 마이너스 14a 플러스 13은 0보다 작다. 이거 부등식 우리 풀 수 있겠죠? a 마이너스 1, 자, a 마이너스 13 이렇게 해주면 되겠고, 0보다 작다니까 얘는 두 근의 사이가 되겠죠? 그래서 a는 1보다 크고 13보다 작다. 그럼 이걸 만족하는 정수 a의 개수니까 얘는 몇 개예요? 총 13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이렇게 해주면 되죠? 총 11개가 되겠네요.